안녕하세요. 이런 신발의 류짱입니다. 오늘의 코너는 이런 망한 리뷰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한동안 리뷰를 안 올리고 영상 자체를 안 올리고 있었는데 어, 놀고 먹은 건 맞지만 <laughs> 예, 완전 놀고 먹은 건 아니고 그때도 뭐 기획을 해서 이것저것 기획을 해서 올리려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만들다 보니까 진짜로 제가 생각했던 퀄리티와 아니면 제 머릿속에서 나왔던 거와는 좀 현실이 아무래도 좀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그냥 기획 자체를 엎어뜨리던가 아니면 촬영 다 해놓고 만지질 않던가 뭐 이런 영상이 몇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아예 <laughs> 버리기는 좀 아깝고 해서 제가 조금씩 예, 써 먹으려고 합니다. 이게 꼭 약간 땜빵 느낌이긴 한데 예, 땜빵은 아니고 그래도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거, 있는 제품들은 조금이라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 예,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이런 망한 리뷰의 첫 번째 주자는 조이라이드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망한 리뷰를 위해 태어난 예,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 진짜 완전 죠 완전 좋. 만약에 이 리뷰를 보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예, 제가 지금 보여드릴 영상 보고 나가셔도 됩니다. 이 영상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요. 제가 하고 싶은 말 다. 그러니까 요 영상 보시고 나가셔도 되고요. 근데 가능하시면 예, 리뷰 이건 짧을 거니까요. 함께 해주셨으면 합니다. 영상 보시죠. 영상 보셨나요? 그 영상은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신고 다니다가 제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렸던 영상입니다. 너무 짜증이 나서 예, 그런 추태까지 예, 벌이게 됐고요. 솔직히 그때 욕도 했었는데 영상에 제가 음성을 잘 넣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아, 그거는 욕한 건 없네요. 조이라이드는 솔직히 칭찬하고 싶었는데 칭찬할 게 일도 없어요. 진짜 뭐를 칭찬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는 신발입니다. 완전 호구 잡으려는 신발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칭찬 없으니까 일단 문제점만 쫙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제가 문제를 삼고 싶은 건 cushioning이 너무 구려요. 예, 런닝화의 가장 기본 덕목이라고 생각하는데 구려도 이렇게 구릴 수 있나? 기능적으로 너무 구립니다. 왜냐면 조이라이드 cushioning이 그 파, 조이라이드 알맹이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포드라는, 포드라는 요 비닐이라고 해야 될까요? 비닐 안에 그 조이라이드가 들어있고 그게 cushioning 역할을 하는 건데 그 포드가 고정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계속 움직여요. 한번 한 걸음 떼, 떼고 움직일 때마다 계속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발의 긴장감이 너무 심합니다. 그래서 걸을 때도 그러고 뛸 때도 그러고, 저는 뛸 때 좀 발이 쥐가 날, 쥐가 날 정도 느낌? 예, 좀 너무 긴장해서 아, 뛸 때 좀 피곤, 이거 너무 피곤한데? 이런 느낌까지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굳이 이렇게 했었어야 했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. 그리고 어퍼는 너무 뭐랄까요, 지금까지 플라이니트가 쓰인 어퍼들을 보면 이렇게 뭐 잡아줘야 때는 좀 짱짱하고 또 풀어줄 때는 좀 풀어줘서 통풍을 위해서 이렇게 크게 크게 직조가 됐, 넓게 넓게 직조가 됐거나 이런 게 있었는데, 조이라이드는 솔직히 그런 것도 없는 것 같고 그냥 쪼이 힘으로만 신발을 안정적인 걸 힘으로만 주려고 하는 느낌이 강해서 그렇게 뭐 좋다는 느낌을 전혀 받지를 못하겠습니다. 힐 컵도 되게 빡세고, 힐 컵 같은 경우는 발에 안 맞으면 저는 한 번 정도 물집이 나고 그 다음부터는 발에 잘 맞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거는 물집이 계속 나더라고요. 물집 난데 또 나고 난데 또 나고 해서 초반에 보여드린 영상도 물집이 계속 나서 신고 다니다가 너무 아파서 예, 울컥하는 마음에 그런 사태가 벌어졌었습니다. 또한 이 다음에는 매장 가서 조이라이드를 이렇게 신어보시거나 그럴 때 그런 첫 번째 말씀드린 cushioning에 대한 얘기를 하면 직원분들이 그런 얘기할 거예요. 조이라이드 알맹이들이 고객님 발에 맞게 변형이 돼서 나중에는 되게 편하게 신을 수 있다. 뭐 포드가 변형이 돼서 신을 수 있다. 근데 조이라이드 행사를 한국에서 했었거든요. 그 한국에서 하면서 관계자가 와서 매체와 인터뷰한 걸 보면 조이라이드는 변형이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 말인즉슨 한 회사에서 서로 모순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지금 정리가 안 됐다는 소리죠. 그런 제품이 예, 과연 정상적인 제품인가 라고 저는 물어보고 싶고요. 그런 제품은 솔직히 예, 소비자 입장에서는 구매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 같은 <laughs> 리뷰어나 이런 사람들 제외하고는 조금 예, 너무 소비자들을 만만히 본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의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입니다. 저는 솔직히 이 제품의 가격을 처음엔 몰랐어요. 그래서 리뷰할 때 그냥 사고 가격을 봤는데 어? 문자가 십구만 구천 원이 찍혀 있는 거예요. 아, 할인받아서 십구만 원이었나? 아무튼 십구만 원대가 찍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뭐, 뭐지? 이거 내가 뭘 잘못 샀나? 이러고 가격을 확인하니까 정가가 십구만 구천 원이더라고요. 어, 이 제품의 타겟층은 제품이 발매하면서부터 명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. 나이키에서 초보 러너와 그리고 리커버리용이다. 근데 솔직히 까고 말해갖고 선수도 그 정도 투자할 것 같진 않은데 일반 사람들한테 십구만 구천 원이라는 금액을 예, 초, 그것도 초보 러너들에게 요구한다는 건 굉장히 좀 무리가 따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. 뭐 기능이 획기적인, 획기적이고 진짜 너무 좋으면야 예, 사겠지만 그건 아니지 않나. 차라리 이 돈 주고 이걸 사실 바엔 그냥 줌플라이 쓰리나 뭐 리액트 제품 사시고 나머지로 액세서리나 뭐 티셔츠 같은 거 하나 더 사세요. 차라리 그게 나은 거, 나은, 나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요. 조이라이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. 저는 어, 이거를 신고 몇 번 뛰면서 다리가 안 좋아져서 뛰지, 뛰는 거는 많이 뛰어보진 않았지만 신어보기는 정말 많이 신어봤다고 자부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일상생활용으로 테스트를 꽤 많이 했고 그거 하면서 가끔씩 뛰어도 보고 예, 걸어도 보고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강력 비추하는, 진짜 사면 주위 사람들 이거 사면 진짜 뜯어 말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 공짜로 주면 뭐 신겠죠? 예, 그런 제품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은 좀 독한 말을 많이 해서인지 저도 입맛이 좀 씁쓸하네요. 하지만 다음에는 재미있는 제품으로 즐겁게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, 다음 주죠. 다음 주에 즐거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예, 부탁드립니다. 많이 해야 예, 저도 더 좋은 제품을 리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 봬요. 안녕.